안녕하세요. 조아학당. 오늘은 우리 중생이 현생에서 부처로 변화하는 바로 명상 수행법으로서 관세음보살 수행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관세음보살은 보살들 중에서 가장 널리 알려진 보살인데 주로 여성체로서 그려지고 있죠. 그래서 양손에 바로 감로의 병과 그리고 버드나무 가지를 들고 계십니다. 그래서 감로병에 있는 감로는 모든 중생의 그 번뇌를 소멸시켜주는 그 작용을 하기 때문에 버드나무 가지를 감로병에 넣어서 적셔가지고 뿌려주는 거죠. 그래서 중생을 구제하는 그 보살도를 또 표현해주기도 하시는 거죠. 어, 여기 관세음보살 그림을 보면은 관세음보살께서 갓난아이를 안고 계시죠. 어, 그리고 요 머리 쪽에 보면은 그 화신불로 이렇게 나온 부처의 형상이 그려놓으셨는데요. 여기 대나무와 어, 이런 버드나무, 감로병 같은 것들이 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국내에 이제는 조일학이라는 분이 그리신 그림인데, 어, 제가 볼 때는 굉장한 통찰력을 보여주시는 그림이다. 그래서 사실 관세음보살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중생을 가리킨다, 바로 수행자를 가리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은 아기 부처를 포태 양육하고 있는 보살이다. 길러내고 있는 보살이다. 자, 관세음보살을 요 수행자와 매칭을 시켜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살이라고 하는 말은 어, 보디사트바를 표현할 때 보살이라고 합니다. 그때 보리, 보디라고 하는 것은 보리를 뜻하는 건데요. 우리가 석가모니불께서 보리수 나무 아래에서 이제는 득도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어, 보디라고 하는 것은 깨달음의 씨앗 또는 깨달음의 열매를 뜻한다. 그래서 어, 깨달음의 씨앗, 그 깨달음의 씨앗은 결국에는 그 씨앗 안에 바로 그 부처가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아기 부처가 생성되니까 그 깨달음의 씨앗이 바로 마니보주, 모니주, 여의주, 사리자 그런 다양한 표현으로 이제는 지난 시간에 강의를 했었죠. 자, 이 부처의 씨앗을 간직하고 있는 중생, 사트바는 중생이기 때문에 중생이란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런 깨달음의 씨앗을 몸 안에 간직하고 있는 그 중생들을 가리켜서 바로 보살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살들을 주로 여성분들을 우리가 보살들이라고 하는 이유는 깨달음의 씨앗을 포태 양육을 하고 있으니까 그 포태 양육하고 있는 존재들은 여성이잖아요. 그래서 여성으로 이제 표현이 되니까 여성분들을 보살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관세음보살을 여성체로 주로 많이 그리는 이유가 아, 그런 것 때문이죠. 그러니까 관세음보살이 이렇게 아이기를 안고 있다고 하는 것은 그 포태하고 있다고 하는 상을 표현해 준 것이고, 관세음보살이라는 존재 자체가, 그리고 그것을 머리에 이렇게 그 화신불 형태로 만든 것은 포태가지고 태어나게 하면 머리로 화신불이 이제 나온다고 하는 거예요. 응신불로 나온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세음보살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우주의 근원불이라고 하는 바로 법신불, 비로자나 불과 합하는 중생을 표현해 주는 거죠. 그래서 그 중생 안에 바로 부처가 포태가 된다. 이런 존재의 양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바로 관세음보살, 보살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야심경에서 나오는 바로 이 관세음보살, 첫 구절에 관자재보살로 이제 표현되어 있는데요. 이 관자재보살의 그 메커니즘이 반야심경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 사실은 우리 중생의 몸에 부처가 포태되고 생산되는 그 메커니즘을 사실 설명하고 있는 구절이라고 하는 것, 이걸 통해서 관세음보살 수행법을 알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럼 첫 번째 구절을 보겠습니다. 관자재보살 행심 반야바라밀다시라고 하는 거는 제가 그동안에 우리 몸에서 부처의 아이가 포태돼서 나오는 과정을, 그 과정 자체가 금강반야바라밀다의 과정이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금강반야바라밀다. 그러니까 우리가 금강체로 몸을 놔두게 될 때, 아기 부처가 몸이 나올 때 그 과정 자체가 반야바라밀다의 과정이다. 이것을 다른 말로 또 육바라밀이다 라는 거예요. 여섯 개의 차크라를 거쳐서 나오니까 육바라밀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사람의 몸은 바로 고해바다에 빠져있다. 중생이라고 하는 게. 그래서 우리가 관자재 보살이 발동을 하게 되면은 행심한다, 뭐 깊이 운행한다는 뜻이죠. 관자재 보살이 관자재보살의 작용이 깊이 운행을 해서 무엇을 운행을 하게 하느냐면은 반야바라밀다라는 과정을 운행을 하게 한다라고 하는 거죠. 관자재보살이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할 때 여기서 핵심적인 그 표현이 바로 관자재라고 하는 표현이죠. 보살에 대해서는 이미 알았어요. 관자재 한다라고 하는 관자재를 통해서 행심 반야바라밀다가 진행이 된다. 그럴 때 관자재라는 게 뭐냐? 우리 우주 근원의 법신불은 근원의 태양, 본래의 태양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그 태양으로부터 빛이 방출해 나오기 때문에 우주를 환히 방출, 그래서 그 빛으로 가득 채우는 빛의 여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로자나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빛이 그 근원으로부터 방출되어 나올 때에 그것은 마치 하나의 눈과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글이글 타오르는 눈과 같이 이런 표현으로 방출돼 나오는 걸 표현을 해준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 우주가 존재하는 이유는 사실은 우주의 근원에서 법신불 비로자나불이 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우주가 생성, 유지, 소멸을 하고 있는 겁니다. 법신불이 관하고 있지 않으면 우주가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럴 때 우주 근원의 태양이 우주로 방출이 되면서 마치 하나의 눈처럼 작용을 가할 때 그것을 근원의 눈, 전시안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런 현상 자체를 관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 관은 한자를 보면은 바로 황새가 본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황새라는 건 새, 하늘의 새가, 그러니까 하늘 위에 있는 새가 바로 땅을 관찰하는 그런 개념이죠. 땅에 그 물질적 세계를 관하고 있는 형상으로 표현해 준다. 그래서 이 황새가 떠서 이 아래를 땅에서 붙어서 살고 있는 모든 생명체를 관하고 있는 개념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관세음보살이라고 하는 것은 이 관자재 한다는 것은 이 관하는 행위 자체가 그 스스로 그러한 뭐냐면 무의이와 무의자연의 그 작용으로 가, 하고 있는 것인데, 이 관하고 그러기 때문에 관자재인 겁니다. 자재라고 한다는 건 뭐예요? 스스로 있다라는 거잖아요. 스스로 있는, 그래서 스스로 존재하는, 스스로 있는 나라는 뜻이에요. 사실은 스스로 있는 나가 바로 법신불이에요. 그래서 스스로 있는 나가 우주의 그 법칙에 의해서 그 이 세계를 생성소멸시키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럴 때 그 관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하냐면은 우리 몸속에서 제가 어, 이 일곱 개의 차크라가 바로 일곱 개의 구멍이고, 그리고 어, 여기서 바로 어, 이 공이 발동을 하면서 바로 중력이 에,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반야바라밀다의 과정을 거칠 때 우리 몸에서 아래쪽에서 블랙홀, 위에 쪽에서 화이트홀이 작동하고 가운데서 웜홀이 작동하게 되는데, 이 웜홀이 공이고 공이 하는 역할은 중력을 발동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중력을 활용을 해가지고 빛을 운행을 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이 관할 때에 이 중력으로 이 빛을 끌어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주를 관할 때 빛이 방출되는 거를 빛을 회전시킨다는 거죠. 회전. 그러니까 시공간을 구부려 가지고 이 공이 중력에서 시공간을 구부리는 거예요. 그래서 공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시공간을 구부려 가지고 이 빛이 관하는, 관하게 되는 빛을 돌려가지고 몸 안으로 끌어들이는다. 그래서 이것을 내관이라고 하는 겁니다. 내관. 안을 본다는 뜻이에요. 내관하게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수행을 하실 때에 우주의 근원의 눈, 여러분의 영안이 되는 거죠. 그 영안을 떠서 여러분의 그 물리적인 눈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의 심한 영안을 떠서 여러분의 내부를 보라고 하는 거죠. 그럴 때 여러분의 몸 안에서 공이 작동하면서 그 빛을 끌어들여 가지고 여러분 몸 안에다가 하나의 불꽃을 태우게 되는, 불이 타오르기 시작하는 걸 때, 그럼 불이 타오르면은 여러분 몸 안에도 그 불로 인해서 빛이 또 방출되기 시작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마치 여러분의 몸 안에도 하나의 눈이, 별개의 눈이 생성이 돼가지고 여기서 빛이 나오는 것 같이 되는 거기 때문에 요것은 관하는 거고 요것은 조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관과 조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 조가 어, 발동이 되는 그 지점이 바로 이 일곱 개의 차크라를 중심으로 한 지점에서 이 조라는 현상이 발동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조. 그러니까 내가 관하는 현상을 관세음보살이 진행을 하면은 어, 그 관세음보살로 작동하는 그 중생의 몸 안에 바로 조의 현상이 일어나고, 그래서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한다는, 불꽃이 타오른다. 여기 일곱 개의 불꽃이 타오른다고 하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조라고 할 때 여기서 보면은 관자재보살 이해가 되셨죠? 행신반야바라밀 다시 진행이 되면은 조견, 조, 조견 현상이 일어난다고 그랬죠? 불이 타오르는 거예요. 중생의 몸속에. 자, 그럼 고해 바닷속에 있는 인간의 몸이 중생의 몸 안에 바로 불이 타오르면서 하나의 눈이 또 작동하게 되는 것이 바로 조견이라는 현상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비로자나분의 눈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눈이 이 지금 요 아기 부처의 눈이 되는 거죠. 그 눈으로 복사가 되는 개념과 같은 개념이죠. 이렇게 관하면은 조하는 현상으로 이 아기 부처가 생성이 되면서 아기 부처도 하나의 우주의 근원불화가 된다라는 이 과정을 통해서.
그래서 관자재보살 행신반야바라밀 다시 조견, 옹개, 공. 그래서 공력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공으로 바로 색즉시공, 공즉시색하니까 모든 일체의 오온이 다 공으로 들어갔다 공에서 나오는, 그러니까 중생의 오온은 소멸되고 부처의 오온이 다시 생성이 되면서 나오는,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는 과정을 거쳐서 도일체 고해, 모든 고해가 소멸된다는, 카르마의 업장이 소멸돼서 그것을 건넌다, 도한다는 건 뭐예요? 그 바다를 건넌다, 고해의 바다를 건너게 된다. 그렇게 할 때 이 사리자, 사리자가 바로 뭐래요? 보리래요. 저 보리. 그 보리가 깨달음의 씨앗에서 그 속에서 바로 뭐가 있다는 거예요. 그 아기 부처가 여기서 하나의 우주세계를 구축하면서 생성돼 나오기 때문에 이것이 발동을 하면서 바로 색즉시공, 공즉시색이 진행이 된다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수행의 요체는 뭐겠습니까? 수행의 요체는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의 우주적 영안, 심한, 그것이 본성, 그 불성, 그 본성의 빛, 성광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 성광이라고 하는 본성의 빛을 여러분을 열어가지고 여러분 안에 있다고 믿으시고 그 눈을 열어서 여러분 몸 안에서 공이 작동한다고 생각하시고 그 여러분 내부의 몸을 내관하는 거예요. 내관하게 되면은 그것이 여러분의 몸 안에 공이 작동되는 여섯 개의 차크라를 거쳐서 거기에 공이 발동하면서 빛이 응집이 되면서 조견 현상이 일어나서 불이 타오르면서, 불이 타오르면서 여러분의 몸에 물속에 불이 들어가 있는 형태니까 여러분의 몸이 어떻게 부글부글 끓어오르게 돼. 부글부글 끓어오면서 여러분의 몸을 태우게 된단 말이에요. 태우게 되면서 분신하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괜히 그 돌아가신 그 스님들을 그 몸을 뭐죠 이런 장작 거기 싸가지고 저기 다비식하는 게 아니고 사실 이 우리 몸이 죽는 거죠. 그 과정을 거쳐서 중생의 중성으로는 죽는 몸이 되는 거고 부처의 몸으로 다시 사는 거니까 그 과정을 표현해 준 거예요. 그런 것들도 다. 그래서 요런, 요런 과정이 진행이 된다. 이것이 바로 금강반야바라밀다의 과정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핵심은 뭡니까? 이 관법이라고 하는 거죠. 관법. 그러니까 우주의 영안을 열어서, 근원의 영안을 열어서 성광을 빛을 발해서 여러분 몸 안에 작용하는 공의 그 흐름에 맞춰가지고 블랙홀에서 웜홀로 들어가게 만들어서 조, 반, 그 조견하는 현상으로 이렇게 일으킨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것이 관세음보살 수행법이죠. 관법. 관법을 통한 관세음보살 수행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이 우리가 아미타불의 그 아바타로서 서른세 개의 그 관세음보살로 이렇게 나투게 되는데, 바로 이것은 삼십삼 천을 거쳐서 바로 욕계, 색계, 무색계를 거쳐 나가면서 우리 몸속에서 부처가 태어나는, 그래서 완전히 극상승의 경지에 오르는 것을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다. 이렇게 삼십삼 천을 거쳐서 태어나는 과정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에서 태어나는 그 부처가 누구겠습니까? 그게 바로 아미타불이라고 하는 거죠. 관세음보살의 그 과정을 거쳐 이 머리에, 머리에 이렇게 표현을 할 때 머리에 화신불이 그 이름을 아미타불이라고 하기도 하는 것이고, 그것을 미륵불이라고 하기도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갓난아이로 나오는 상을 취할 땐 미륵불이고, 또 부처의 상을 취할 때는 아미타불이고 그렇습니다. 근데 왜 나무라는 말을 표현했냐면, 나무라고 하는 것은 이 나무가 자라듯이 그런 의미도 있지만은, 남이 보통 한자로 표현할 때 남무가 되기 때문에 남쪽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남쪽. 그러니까 여러분의 머리 꼭대기는 남쪽이고, 여러분의 그 아래쪽 회음부는 북쪽이 됩니다. 위치상으로, 방위상으로는 그렇게 되기 때문에 남쪽에 머리 쪽으로 나오게 된다라고 하는 표현이, 그 아미타불이 화신불체로 응시체로 나올 때가, 그때가 우리 머리 꼭대기 방위상으로 남쪽이다. 머리 꼭대기가 된다. 그게 바로 남이 아미타불이에요. 그러니까 나무, 나무 아미타불이라는 이 주문을 외우실 때 여러분들이 바로 이런 행심 반야바라밀다의 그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의 몸에 부처가 태어나는 것을 상하면서 나무 아미타불이라는 이 진언을 외우셔야지 이 강력한 효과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또 우리가 관세음보살의 그 주문 중에, 진언 중에서 우리가 유명한 게 바로 옴마니반메훔이라고 하는 육자대명왕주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옴마니반메훔이라고 하는 건, 옴이라고 하는 것은 우주의 근원 태양을 얘기하는 거고, 마니는 그 근원 태양의 작용에 의해서 달체로 작용하고 있는 중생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옴이라고 하는 것은 비로자나불이요, 마니는 중생을 뜻해요. 또 옴은 태양이요, 마니는 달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태양과 달이 있는데 요게 바로 옴이요, 근원의 태양이요. 요거는 근원의 태양을 받아들여서 그 작용을 가하고 있는 그 마니, 마니가 바로 달이기 때문에 이게 바로 옴마니 작용. 옴마니가 둘을 꼬, 꼬여 돌아가는 건 뭐예요? 바로 이 부처와 아, 부, 그 불모가 서로 몸을 합해서 이렇게 만들어가는 요 과정 자체가 태양과 달이 합하는 옴마니 작용이라고 하는 것이고, 반매훔이라고 하는 것은 반이라는 건 뭐야? 이게 노를 저어서 이 우주의 씨앗, 부처의 씨앗을 배로 삼아 가지고 노를 저어서 올라간다는 뜻이죠. 그리고 매라고 하는 것은 메르, 머리를 뜻합니다. 이게 머리 쪽으로 올라간다. 그러니까 산을 뜻해요. 또 산, 산 꼭대기로 올라간다. 그래서 이 언덕에서 저 언덕으로 넘어간다는 표현이 반매입니다. 그때 훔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소다. 그래서 우리가 십우도라는 거죠. 불교에서 십우도라고 하는 것이 우리 몸이 이럴 때 우리는 부처의 농사를 짓는 거기 때문에 우리의 그 광야와 같은 황무지와 같은 우리 심적 세계의 밭을 갈아가지고 부처가 태어날 수 있는 그 여성, 여성의 그 밭을 갈아서 부처를 태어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밭을 가는 존재로서의 우주의 여성체를 상징적으로 표현할 때 소라고 하는 거예요. 소. 그래서 대력배구가 되는 거죠. 이 대력배구가 바로 이 옴마니 반메의 과정을 진행을 하는 그런 개념으로 상징화시켜가지고 그것을 훔! 바로 소울음 소리가 난다는 거죠. 소가 이 하늘 농사, 부처가 태어나는 농사를 짓는구나 이렇게 표현하는 거니까 옴마니 반메 훔이라는 것 자체가 뭐예요? 이것이 바로 근원 태양과 달이 작용을 하는, 그렇죠? 비로자나불을 중생이 수용을 해가지고 몸 안에서 부처를 태어나게 하는 과정 자체가 바로 옴마니반메훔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관세음보살 수행을 하실 때 주로 주문의 도움을 받으면은 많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옴마니반메훔, 나무아미타불 이런 주문들이 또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